차렷 어르신들께 경, 엄니 저기 이제 좀 목 좀 풀어볼라니까 엄마 그 밖에 쳐다보고 있는 엄마 대구박 좀 돌려주셔요. 예. 그렇지 엄마 엄마 예, 청바지 엄마 그래 나를 봐줘. 이제 내가 열심히 할 거 아닌가. 왜 그쪽 쳐다보고 있으면 뭐 저쪽에 뭐 묻었어. <laughs> 저기 쳐다 뭐 한약방에 뭐 가서 침 맞아보려고. 오늘은 한약방 가지 마다. 내 침으로 놔줄게 대침이라고. 그렇지 가자. 인생 차렷 경. 이제 이제 목 푸는 시간입니다. 목 푸는 시간. 아, 아야 우리 저 칠봉아 생각 잘못했다 야. 우리 처음에 우리가 먼저 해볼 거야. <laughs> 할머니들라도 갖고 놀게. <laughs> 가자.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떠냐 세월고 돌아 흘러 흘러 나의 여기 광천에 와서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네, 그러고 형님 이렇게 사람 없을 때는 올리지 마셔. <laughs> 쪽팔려 웃기. <laughs> 사람 없을 때는 아예 올리지 말라고. <laughs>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말아라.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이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자, 어르신들께 차렷 경례. 아따, 아야, 우리 일도 하기 싫은데 째갖고 씨부라고 맥주 나냐 보라고. <laughs> 아유, 그래도 내가 큰 기대하고 왔어. 내가 그 유명한 우리나라의 품바들이 그 유명한 품바들 몇 명 있어. 버들이, 그 다음에 또 누구 하신 분 있어? 양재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미친년 얘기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내가 그 유명한 전라남북도 총대표 그 유명한 내가 각설이 원조 미친년이야. 어. 버들이는 나 따라가려면 세 발에 사발이고 그 대가리만 까딱까딱하지. 형님, 아니 없어 보이는데 그거 저도 괜찮하고 안 주면 또 안 받기도 그러고 받자니 씨부라 쪽팔리고 어쩌고요. 야, 고무신, 고무신, 너도 천 원짜리 받았냐? <laughs> 야, 이거 만 원짜리 다 바꿔주면 안 되겠냐? 쪽팔리게 이거 뭐냐 이거. 만 원짜리 좀 바꿔주라. <laughs> 그래도 미친년 유신이 있지. 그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 천 원, 뭐, 다 천만 원씩이나. 확, 또 세상에. 형님 고맙어요. 야, 형님 덕분에 천만 원 벌었네. <laughs> 응? 아, 형 돈, 돈 없어? 아, 세상에 저런 놈이 짠한 거 환장하네. 아야, 너 직장 없으면 너 장시할래? 아야, 저, 아야, 저 전에 내가 지금 역갑은 주고 갔더라. 하나 너가 둘이 나눠 먹어라. 하나씩. 어? 어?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하나씩 먹어. 어, 하나씩. 먹어, 먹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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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 신경 쓰지. 누구도 꼴에 눈가에 있는 거도 젊은이도 그러면. <laughs> 옆에 있는 엄마는 쇠불로 있냐? 줄라면 엄마 드려야지. 꼴에 또 눈가를 크게 뜨고 있네. <laughs> 그래, 연계는 보인가벼. <laughs> 어, 그렇지. 그러면 잠깐 곡 더 해드릴게요. 우리 언니들 좋아하는 노래로 몇 곡 더 해드리고 어, 사람들이 또 많이 좀 모아주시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두 번 쓰고 이제 미친년 타령부터 한번 더듬어 봐드리랍니다. 예, 그쪽이 좀 쌀쌀하지라. 이제 오늘 끝나고 저기다 때려 막아보려고 이제 저 비닐으로 이제 바람 아예 안 들어오게 싹 막아놓고, 우리 또 엄니들 각설이 구경 오셨다가 감기 걸리면은 우리가 마음이 아프잖아. 감기 걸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 저 의사 저 새끼들만 좋은 일이란 말이요. 그러잖아. 그러니까 아주 감기까지 싹 보고 도망가 버리게 내가 실명나게 한번 보여드릴게. 그렇지. 그러면 야, 잠깐 그것만 더 해줄래? 이번에는 우리 엄마들 좀 정이나 주지 말지 이거 한번 하고. 어, 아자 근데 어떻게 견 이름이 뭐야? 무슨 종이요? 치아와? 어, 근데 치아, 치아가 색깔이 야, 바둑인지 않았냐, 나는? 어디 대가리는 치아와인데 몸뚱아리는 완전 바둑이야. 와, 어떻게 그런 종을 만들어? 야, 저 혹시 키기 싫으면 나 주라. 어, 나는 있잖아, 시추 두 마리 있는데, 이 시추 두 마리 있는데 어떤 새끼가 밥을 하는가? 똥개를 놔버려 갖고라. 죽겠어. <laughs> 집에다 놔두고 왔는데 똥개가 밥을 하는가? 아, 딱 한 마리 놔두면 막. 근데 몸뚱아리는 이, 완전히 이게 시추인데 왜 생긴 게 똥개냐고. <laughs> 환장하겠어. <laughs> 미치고 환장하겠어. 그래, 정이나 주지 말지. 차렷 어르신들께 저 바치고 경. 그냥 우리 어머님 우두커니 앉아 계시 지루하실까봐 내가 놀아드리는 거예요. 잉? 박수! 아, 그 뒤에 계신 엄마들도 박수 좀 쳐봐봐. 내 씨부랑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laughs> 정이나 주지를 말지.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잘 있거라 한마디 상처만 주고 간 사람 모두가 운명이라 생각을 하지만 나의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저게 칠봉이 마이크 잡으라 그러지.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빼앗아갖고 잘 있어라 한마디 상처만 주고 간 사람. 세월이 흘러가면 잊는다 하지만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모두 다 운명이라 생각을 하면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가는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아야 몇 시쯤 기차 온다 하냐? 확 거기서 누워있으란다. 이 씨발, 아, 왜 박수, 뭐 박수 안 치려고 무슨 어느 반상회하고 안, 이것도 안 먹으려면 박수라도 좀 쳐봐요. 어? 신발을 자르든지 엿으로 자르든지 가위로 자르든지 어때 어때 어디서 빠마 있는가 빠마 잘 나왔네. 누님도 곱소야 세상에. 어쩌면 몇 학년 몇 반이요? 칠 반? 와, 세상에 이렇게 곱소 젊고 세상에. 얘네들은 보시오. 얘네 나이인데 서른아홉인데 거의 육십이 살 같잖아. 얘만 고생을 생고생을 많이 하고 <laughs> 이 씨벌놈은 맨날 신랑이 여러 때려버려갖고 몸살해갖고. <laughs> 에이 막내야 엿 먹냐 안 먹냐? 열 안 먹어? 열 안 먹으면 있잖아. 열 혹시라도 있잖아. 번지야 혹시라도 이 오빠들이 여 만원어치 사면 가슴 한번 만져보라 하고 이만 원어치 사면 한번 밑에 펴지갖고 만져보라 그래. 삼만 원어치 사면은 얼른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여가. 이? 저기 한성장 얼른 갔다 와. 삼만 원어치는 괜찮아. 뭐 영감이 힘 있겠냐? 그래 안 그래? 부탁드려 나오면 되지. 이? 그래.
아, 나 죽겠다, 야. 괜히 마이크 잡아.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옛날 노래 한번 해드릴까요? 옛날 우리 에, 충청남도나 우리 전라도나 아, 우리 선대가 우리 에, 백제였습니다. 백제. 참 그때 당시에는 땅도 높고 엄청난 그 부귀영화를 누렸던 그런 대백제가 아, 왕을 한 분 잘못 뽑아가지고 에, 요거 이거 이거 이, 삼천 여자라고 요거 아니라고 지 땅 뺏긴지 모르고 요것만 하다가 끝내는 땅 다 뺏겨버렸잖아. 그래서 옛날로 한번 더듬어 봐드리라고 백마가 이거 한번 할게라. 괜찮겠지라? 그 박수 한번 쳐줘봐요. 그래요. 아니 우리는 괜찮여. 연습 좀 해가지고 내일 가수도 오면 그때 좀 박수 좀 쳐주고 그러지. 저기 가수도 왔어도 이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은 가수도 다른 적 가고 광천 갔더니 개 우중 새우 저같이 박수 안 치더라. 그더라니까. 그러면은 얼마 쪽팔려가지고 그게 안 그래요? 맞잖요. 그러니까 연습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오늘 급하게 나오다가 빤스 안 입고 싶고 박수 세 번 시작. 빤스 안 입고 왔는가? 그렇지, 괜찮아. 아이, 괜찮아. 뭐 급할 때는 뭐 어쩐다. 그래? 응? 빤스 하나씩 주라고? 엄니 빤스랑 내 빤스는 안 맞죠.
아, 꼬매면 되지.
나는 사각이요. 그리고 나는 정력제 앞에가 다 붙어 있어갖고 엄마하고는 안 맞을겨. 이라고 콘놈이 붙어있는 바꿨어. 그렇지. 백마가 한국 해드리랍니다. 차렷 어르신들께 저 바치고 켜. 아사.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배에 마에 고요한 고라사지 종소리가 들려오며 북어간장 찢어지는 백제 꿈이 그리 그리구나. 아, 달빛이 나가네 그늘 속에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이렇게 하다가 노래 끝나 우리 다음 대사가 생각이 나야 되는데 이번에 아무 생각이 안 나. 아무 생각이 안 나. 으쌰 으쌰. 에마게 고요한 알바바 천하고시 맺은 이별 목 내려 울며 개백장군 삼천님은 님 사랑도 그러구나. 아, 오천열사 비를 흘린 왕상거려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이제 이제 좀 마음의 문이 좀 열렸구만. 아이고 옛날 노래 부르니까 먹히네. 그 녹수가 부를 때는 안 먹히더라고. 그래 내가 안 하려고 했거든 엄마. 어? 화장이 얼굴이 얼굴이 곱다고? 엄마 보이는 데가 이렇게 이쁜데 안 보이는 데는 오직 이쁘겠는가? 저거는 또 뭐다냐 씨부러 기차가 안 지나갈게 그냥 별거 다 지나가네.
야, 나 돌아버리겠네. 환장하겠네. 아주 큰 기대했더니 작년, 재작년에는 천변에서 했어요. 그죠? 예, 천변에서 어, 공연했습니다는, 아, 또 천변에서 하다 보니까 이쪽에 우리, 어, 광천에 저, 예, 종사하신 분들이 업종에 지장이 있다 해가지고 작년 때부터 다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제가, 아, 한 십, 한 몇 년 전에 예전에 우리 지창수, 어, 지창수, 어, 그 품바님 무대 공연할 때, 이제 그때 깡투하고 저하고 이게 온 적이 있습니다. 예, 그때 당시 미친년 한복 입고 온 적이 있고, 제가 이제 지금 한 세 번째 지금 들어오는데, 아, 오늘은 분위기가, 오늘은 이런 분위기예요. 어, 오늘은 왜냐면, 이제 저기 무대가 막 돌아가고 시끌시끌하고 막 폭죽 쏘고 그러면 우리 이제 광천 여자 주민, 이제 지역 주민들이, 우리 읍민들이 나오실 건데, 아직은 좀 날씨도 쌀쌀하고 또, 아, 광고가 좀 덜 됐고, 그래서 오늘 이제 전야제입니다. 오늘 전야제는 낮에는 좀 관광객들이 좀 더러운 편이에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내일부터 삼 일간은 아, 웬디, 웬디에서 우리 광천, 아, 우리
기름 소리 듣고 오른손 꽂고 왼손을 살짝 이대팔 머리 넘기고 뺑뺑이 눈이 내 향기에 굵직한 제주도 바지에 배바지 입고 백도도 신고 세련된 걸음걸이 알랄랄랄랄랄랄 누가 뭐라 해도 난 이제 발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꼴짝 내일도 꼴짝 남자의 생은 맛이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제 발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정자 내일은 영자 사나이 인생이란다. 칼처럼 날카로운 시선 빗져 번쩍이는 정열 여린의 향기 다 찾아내는 이대팔 대단한 노력 금발 살짝 보여주고 살짝 미소 날려주면 앞에 짚고 아이를 싣고 백 미터 전력질주 랄랄랄랄랄랄랄 누가 뭐라 해도 난 이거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 맛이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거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경자 내일은 정자 사나이 인생이란다. 매일 밤 술에 취해 살아도 누님만 있어주면 괜찮아. 인연 요구한 거 아닌데 그냥 꾹 참지 뭐. 누가 뭐라 해도 난 이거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 맛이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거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정자 내일은 경자 사나이 인생이란다. 오늘도 내일 내일은 제일 사나이 라이프란다. 저 Thank you.
내가 너희들만 더 일찍 왔어도 더 힘이 났을 건데 우리 엄마들 고장난 엄마들 앞에 앉혀놓고 이거 하려니까는 허리가 쉰다. 허리가 쉬어. 환장한 거지 세상에. 대왕 대비 마마 어쩔까 이거 몸둘 바를 모르고 마음 같으면 한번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laughs> 근데 갈라고? 안 가지? 그거 듣고 싶어서 갈라겠어? 광님. <laughs> 고마워. 혹시 또 듣고 싶은 노래 있는가? 뭔 물건이 물건이야 나발이야 노래 한 곡 부르니까 이렇게 막 신사임당도 들어오는데 우리 엄마들은 뭐 느낌 같은 거 없어. 다섯 곡씩이나 해줬는데 이런 지미 카트 조지 부시 십솔레이션 환장하겠네. 결정적일 때 씨벌놈 기차가 지나가버렸고 말이 전달이 안 되붙다니까. <laughs> 환장하겠어. 결정적일 때 운 기차가 지나간지 모르겠쇼. 그래 안 거 이쁜 처자들. 이거 둘이 내 스타일이야. 나도 이 정도면 괜찮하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주특기거든. 오야. 이거 이제 다 주특기야. 걸리면 바로 그냥 나는 밑에서 소리 나고 우리 누나들은 이제 입에서 소리 난다는 소리야. 그게 내 신호거든. 그래. <laughs> 엄니, 엄니 갈 때 가더라도 꼭 여신을 안 꼴대기 하고 가셔요. 엿도 안 먹고 그냥 가잖아. 안 가? <laughs> 안 갈겨? 그냥 대시오. 그냥 무슨 날 추운데 누가 엿먹어. 그리고 우리가 엿먹으라면 먹지 말아요. 엿은 시월달에 먹는 게 아니요. 엿은 십일월달에 먹는 겨. 그때 엿 먹고 이빨 다 빠져버려. 뭔 말인지 알죠? 응? 기분 나빠서. <laughs> 그래요? 그러면 에, 이제 제가 이제 목 좀 풀었잖아. 어, 응, 밥 먹고 오려고? 밥 먹. 여기에요. 유진식당이 밥 잘해. 여기서 먹어서. 여기서, 아, 우리 가게에서 먹을 거다고 가면 나와갖고 우리 맥주 한잔 할까? 응, 얼른 가 자리 잡고 있어. 알지? 응, 응, 응. 나 안 보이면 여기 누님 둘이 따라간다. 오늘 티켓 나간지 아셔? 예, 이게 그냥 암만 분위기 받아 물건 팔도 저도 안 팔릴 것 같으니까 아예 내 몸을 팔고 올라. 내 이 한 몸 희생해갖고 이 단원들 행복하다면 내가 열두 번이나 내가 희생하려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에, 자, 어, 저희들이 구월 달부터 하루도 안 쉬고 이렇게 공연하다 보니까 좀 목들이 다 지쳤어요. 육체적인 게 힘든 게 아니고 이 목이 답답해서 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어, 잠시 잠시 목을 좀 풀려고 제가 좀 마이크 잡아드렸고, 이제 우리 이제 칠 대 품바왕 우리 칠봉입니다. 칠봉이도 정말 목이 힘들어요. 그래도 혹시 예, 앉아 계신 분들 좀 잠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한 아, 십오 분 타임으로 잠깐 보여드리고 전통으로 전통으로 이제 우리 단원들 다 모여가지고 이제 북장부터 쳐드리고 오늘 사이트 스트레스 마음껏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레크레이션, 좋은 이제 공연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예, 칠봉이 품바 여러분들 또 사랑도 많이 해주시고 함성도 들려주시고, 그리고 우리 고-, 원래 이 공연은 있잖아, 아버님, 어머니, 공연은 너무 뒤가 있으면 공연이 재미가 없어요. 예, 앞으로 와주셔야만이 같이 농담도 하고 그래야만이 주거니 받거니 해야만이 공연이 더 재미가 있지. 그렇게 멀찍멀찍 뒤에 앉아 계시면은 내가 무슨 광천에 무슨 강의하러 온 것도 아니고 뭐 노래교실 무슨 선생님 자격으로 온 것도 아니니까 그냥 혹시 있잖아요, 구경하시려고 뭐 안 사도 되니까 구경하시려면 저 앞으로 좀 앉아 당겨 주셔요. 그래야 혹시라도 후에 뒤에 오신 분들이 그 뒤쪽으로 앉지지, 나중에 오신 분들 쪽팔려갖고 앞에 안 앉지거든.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은 지금까지 마음의 문이 열렸잖아. 마음의 문이 열렸으니까 그냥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좀 당겨 주셔. 그래야만 우리 칠봉이가 더 흥이 나가지고 더 열심히 할 수가 있단 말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요? 아, 여기가 충청도구나. 미안해요.
나는 아버지 돌 굴러가요. 나 이거 몰랐네. 이제 알겠네. 여기가 충청도라서 동작이 뜨구나. 야, 근데 왜 충청도 동작이 다 뜨는데 왜 이거 할 때는 빠른가 모르겠네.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 끝. 이거 또 지나가잖아. <laughs> 환장하겠네. 자, 그러면 우리.